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1조 4263억을 투입해가지고 세종국회의사당 분원을 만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의도 국회가 있는데 이 분원을 또 만드는데 1조 4263억을 투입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진짜 미친 짓 아닙니까? 예, 국민들은 3년 동안 코로나 때문에 절망과 고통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이들이 서민들의 고통을 전혀 모르는 거예요. 돈 없고 힘없는 서민들은 생각 안 하고 돈 있고 힘 있는 자들, 그리고 이걸 통해서 이익을 보는 자들에 둘러싸여 가지고 국민들 생각을 전혀 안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 여의도 국회도 지금 분에 넘칩니다. 그리고 지금 인터넷 뱅킹 시대예요. 인터넷 은행 시대고 사이버 대학 시대입니다. 인터넷 쇼핑 시대거든요. 그래서 요즘에는 전자법원, 법원도 전자체계로 하고 있고, 인터넷으로 주민투표나 인터넷으로 주민소환제가, 인터넷으로 주민발안제가 시작되는 그러한 시점에 놓여 있습니다. 이 국회도 그냥 표결만 하는 거거든요. 표결. 인터넷 국회 체계로 바꾸고 소신 있는 그러한 정치를 하면 됩니다. 사실 국회의원들 같은 경우에 정당 소속이 되면 안 돼요. 국민 소속이 돼야지, 완전 정당 소속이 돼가지고 정당 눈치나 보고 앉아있고 안 된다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이게 1조 4263억이라는 이 엄청난 돈을 또 투입해가지고 세종 국회의사당을 지으면서 여기에 또 관련된 엄청난 이 집기라든지 또는 건설이라든지 이러한 부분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또 돈들이 이리저리 또 새어나가겠습니까? 이렇게 계속해서 이 돈을 기본소득 국민 배당 기금에 넣어가지고 국민들에게 나눠주고, 그리고 지금 우리가 중요한 것은 가계부채 문제를 해결해 줘야 되는 거예요. 국가 부채는 적고 가계부채는 많은데 어느 나라가 공화국인데, 공화국. 우리 여기는 개인 국가가 아니잖아요. 공화국이기 때문에 그러한 가계부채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라는 측면을 고민해야지, 이렇게 계속해서 국민 세금을 빨아다가 어떻게 헤쳐먹을까 라는 국민만 하다가는 이러다가 대한민국 또 망합니다.
정신을 못 차리는 거예요. 정신을. 그렇게 나라를 빼앗겨보고, 응? 이제 뭐 해방된 지 77년밖에 안 됐는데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는 거예요. 이 부패한 기득권들이 나라 다 말아먹고 나라를 일본에다가 그냥 넘겨버리고, 그리고 지금도 또 정신 못 차리고 77년 동안 또 이 서민들의 고열을 빨아먹고, 응? 조선시대 인구가 1000만밖에 안 되는데 그 중에 400만이 노비였다. 400만. 그 중에 100만이 도망가가지고 그 100만을 잡으러 다니고, 공노비, 사노비, 응? 또 사노비들은, 응? 가정에서 같이 기거하는 노비들, 또 멀리 떨어져 갖고 농사 짓게 만들어 가지고 세금 뜯어먹는, 그러한 노비들. 그러니까 지금 똑같은 거예요. 지금 이 노비의 삶을 부패한 기득권들은, 지배자들은 어떻게든지 국민들을 지배하기 위한 전략을 세우는 데만 정신이 팔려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참 가슴 아픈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네, 이게 지금 우리나라는 저출산 고령화, 자살률, 서민경제 붕괴, 이 문제를 해결하는데 총력을 기울여야 되는데, 이들이 돈 없고 힘없는 서민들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4차 산업혁명 속에서 많은 일자리가 사라져가도 눈 하나 깜짝 안 하면서 이런 식의 예산 낭비성 정책을 하고도 아무런 양심의 가책을 못 느끼는 이런 자들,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다. 국민들이 깨어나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